반갑습니다. 새우쌤입니다. 새우쌤. 자, 오늘 옆에 계시는 분은 체육쌤 티비라는 어, 선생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오늘은 또 여러가지 또 종목들을 한번 같이 촬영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이 콜라보레이션 하니까 여러분들 많이 봐주시고, 체육쌤 티비 구독해주시고, 새우쌤 구독해주시고, <laughs> 알람 설정 해주십시오.
알람 설정까지. 네. 뭐, 자, 바로 경기 시작. 스파이크. 스파이크. 하나, 치고, 잡고.
한 발 움직였다. 움직일 수 있다. 네. 둘, 움직이까지 셋. 하나, 둘, 하나, 둘, 움직이. 오케이. 하나, 내가 움직일 수 있는 곳, 오케이. 못 잡게 하는 거야. 하나, 둘, 하나, 둘, 셋. 농구하고 좀 응용하면 될 것 같은데. 하나, 둘, 하나, 두 개 쳐도 되고. 어, 그래.
아, 이래 되면
아, 아, 여기 맞으면 안 되고. 동굴에 맞아야 됩니다. 동굴에. 자, 하나, 둘, 셋. 아, 그다음에 점수 안 칩니다. 서비스. 서비스는 서브는 이긴 사람만. 하나, 둘, 셋. 게임 좀 하나, 둘, 셋. 이렇게 변, 변형 스파이크볼. 하나, 둘, 둘에 쳐도 되고. 서비스. 하나, 둘, 셋. 하나, 둘. 오케이.
잡을 수 없게, 잡을 수 없게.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어이. 둘, 셋. 하나, 둘, 셋. 둘, 하나, 하나, 둘, 셋. 입니다. 오늘은 둘, 셋. 오케이. 하나, 둘, 셋. 둘.
네 명이서 하면 좋은데, 오늘은 두 명밖에 없기 때문에 두 명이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서브. 하나, 둘, 둘, 둘 해도 돼요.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어, 둘. 좋아, 좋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오케이. 아! 그리고 잡고. 한 발 움직였다. 움직일 수 있다. 둘, 움직이까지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움직이. 오케이. 하나, 내가 움직일 수 있는 곳, 오케이. 못 잡게 하는 거야. 하나, 둘, 하나, 둘, 셋. 농구하고 좀 응용하면 될 것 같은데. 하나, 둘.
그래.
아, 이래 되면
어.
아, 여기 맞으면 안 되고, 동굴에 맞아야 됩니다. 동굴에. 어, 하나, 둘, 셋.
자, 또 서비스는 서브는 이긴 사람만. 하나,
게임 지금 많이. 하나, 둘, 셋. 두 개. 하나, 둘, 셋. 하나, 둘.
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어이, 둘. 이 사람이 계속합니다. 서브. 자, 서브 두 명입니다. 오늘은 둘, 셋. 오케이. 하나, 둘, 둘. 두 명이서 하면 좋은데 오늘은 두 명밖에 없기 때문에 두 명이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둘, 둘 해도 돼요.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오, 둘.
네.
둘, 하나, 둘. 던지면 되겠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오케이.
아! 저희 오늘 두 명이니까 치고 잡고 패스하는 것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치고 잡고
치고,
치고, 잡고, 패스. 치고, 잡고, 패스. 자, 서브 넣으면 잡고, 패스 위에, 잡고, 패스. 잡고, 패스. 잡고.
처음과 끝은 스파이크로 합니다.
처음과 끝은 스파이크. 네.
저희가 한 번 넘겨야 돼요. 오케이. 한 번 넘기고, 오케이. 하나, 넘기고, 하나, 넘기고, 오케이. 하나, 넘겨야 돼요. 오케이. 하나, 넘기고, 하나, 서브, 하나, 둘, 셋.
하나,
오케이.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소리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시합으로 진행할게요. 시합, 준비, 고!
자, 서브.
하는 분입니다. 시작. 하나. 어, 계속 움직여야 돼, 계속. 하나, 둘. 하나, 둘, 둘. 아, 자, 일 대영입니다.
서브는 이긴 사람만 계속 할 수 있습니다.
일 대 영. 오 점 경기 하겠습니다. 오 점 경기. 자, 서브. 하나, 둘, 하나, 둘, 셋. 어디로 가? 계속 움직여야 돼, 계속.
아,
오케이. 자, 이 대 영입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계속 움직여야 됩니다.
이 대 영.
계속. 어디로 갈지 몰라요, 공이. 서브. 하나, 둘. 아이고, 자, 삼 점입니다. 서브. 하나, 둘. 사 점입니다. 점수 올리겠습니다. 칠 점까지. 서브. 하나, 둘, 셋. 하나, 둘. 계속 움직이세요, 지금?
오늘 분량 안 나오겠습니다. <laughs>
얘를 웃기게 되더라고. 하나, 하나, 둘. 아, 승리.
하나, 둘, 셋. 아, 저, 저. 자, 테두리에 맞으면 안 돼요.
하나, 둘. 하나, 둘.
저희 오늘 두 명이니까 던지고 나서 상대편한테 치고 잡고 패스하는 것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치고 잡고 다시 치고 잡고 패스, 치고 잡고 패스,
치고, 잡고, 패스. 치고, 잡고, 패스, 하고, 잡고, 패스. 자, 바꿔.
반대로. 자, 서브 넣으면 잡고, 패스 후에 잡고, 패스. 잡고, 패스.
잡고 패스.
항상 처음과 끝은 스파이크로 합니다.
하나, 셋,
둘, 하나, 둘, 소리, 하나, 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마지막 시합으로 진행할게요. 시합 준비, 고!
자, 서브는 한 번입니다.
네.
시작.
네.
아, 지금까지, 아, 스파이크볼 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됐습니다.
아.
하는 거는 뭐 진짜 각자 다, 다 스타일 다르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선생님처럼 단계별로 끊어서 하는 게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음. 근데 뭐 정답은 없는 것 같은데, 조금 어쩌면 애들, 아이들한테 좀 뭐라 좀 쉽게 다가가는 거, 그런 쪽에 생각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게 늘 고민이에요.
음,
사실 이게 실제 현장에서는 수업해보면 안타까울 때가 많거든요.
음,
이게 너무 자세, 자세라든가 이게 안 나오니까. 그런데 그 중에서 또 특별하게 또 잘하는 애들이 다 있어. 그 설명한 대로 그대로 하는 애 보면 아, 굉장히 보람을 많이 느껴요.
음, 맞아요. 뿌듯하죠.
예.
맞아요.
또 이거 찍으면서 딴 사람들 유튜브를 보면서 이제 공부하는 것도 많고.
오늘 체육쌤 TV 선생님하고 오늘 같이 한번 수업을 또 배워봤습니다. 어, 체육쌤이 간다도 열심히 한번 찍어보면서 여러 선생님들 만나 뵐 거고요. 오늘 옆에 계신 선생님께 감사하다는 말씀 꼭 전해드리고 싶네요.
예,
자, 다음 저희 자주 한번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예, 수고하셨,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